사람이 아무리 게을러도 새해가 시작될 때 이 계획이란 걸 세우게 됩니다. 물론 플랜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다를 수 있지만 아무리 게을러도 엠비티아이의 P 유형의 사람일지라도 이 계획만큼은 그 목표가 작던 크든 세우게 되죠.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일 년 제 평생에 있어 그 어떤 해보다 가장 큰 도전을 하고 가장 큰 목표를 두었던 그런 한 해였는데, 올해의 마지막 날 내가 어떤 한 해를 보냈는지 돌아보고 왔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일 년 전에 저와 지금은 굉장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머리만 봐도 많이 달라졌죠? 이전에 긴 머리가 어색할 만큼 지금의 이 짧은 모습이 태초의 제 모습인 것 같아요. 참 웃긴 게 전혀 꼭 불가능할 것 같았던 이 짧은 머리를 지금은 제 의지로 빡빡 자르고 있는데, 이 머리와 마찬가지로 불가능할 것 같았던 올해 제 목표들도 하나씩 이뤄져 갔습니다. 제게 있어 올해 가장 큰 목표는 지금 여러분들과 마주하고 있는 나만의 공간을 갖는 것. 이 꿈을 꾼 지는 정확히 삼 년이 된 것 같은데 당시엔 그냥 꿈이었죠. 불가능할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지금 이 공간 안에 있습니다. 아, 물론 그 과정은 쉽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진짜 먼 꿈이었죠. 제 인생에 있어 구독자 십만을 달성하는 것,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오죽하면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바로 옆에 있던 친구들한테 야, 내가 구독자 십만 찍으면 비행기표 쏠게 라고 했었거든요. 큰일 났네요. 그 밖에 함께하고 싶었던 브랜드와 콜라보를 통해 아이템을 제작해보기도 하고, 우리 반바지들 덕분에 그 아이템으로 일 등도 해보고, 삼 년 전만 해도 제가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일들이 반바지들 덕분에 요즘 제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백만 조회수를 달성해보기도 했고요. 정말 꿈만 같아요. 이런 목표들 외에도 여자친구와 서로의 방향성에 대해 step up을 할 수 있게 됐고, 이제는 진짜 내가 무언가를 하고자 하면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확신감이 이천이십일 년 올해 생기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구독자 십만 명을 달성하던 그날 저는 마냥 웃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그때 그 감정을 말로 표현하기는 힘들지만 굳이 따지자면 우울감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아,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아무리 힘들어도 그 십만 명만을 바라보면서 달려왔고, 목표를 이뤘는데 돌아오는 건 허탈함이었습니다. 왜? Why? 대체 왜 그랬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 왜가 없었더라고요. 왜 십만 명을 달성해보고자 했나, 그 why가 없었습니다. 그냥 십만이라는 숫자를 채우기 위해 달려온 거예요. 속이 빈 깡통과도 같았던 거죠. 그리고 돌아보니 성공적이라고 생각했던 올 한 해가 아쉬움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Oceans are small, and I wanna see the lights fall. Strip away, pretend, wash away everything. I'm taking everybody down if I go down. You won't catch me thinking of no one. I want everybody here just to know.
이유 없이 앞만 보고 달렸을 땐 알 수 없었지만 이제서야 보이더라고요. 코로나로 인해 침체된 주변 분위기, 눈앞의 숫자를 위해 달려오는 과정 속에서 지쳐있던 제가 이유 없이 달려오다 보니 저 또한 힘들었으며 반바지들에게도 적지 않게 아쉬움을 드리게 됐던 것 같습니다. 우리들만의 공간인 커뮤니티 관리부터 스튜디오 바나에서 함께하는 구독자 스타일링, 그리고 채널 유지를 위해 포기할 수 없었던 광고까지. 물론 제 나름의 타당한 이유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크건 작건 실망감을 드리게 된 것 같아 아쉽고 아쉽습니다. 그리고 마음만 먹었으면 당장이라도 할 수 있었던 브이로그. 올해는 일상 속의 제 이야기들을 좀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카메라를 가지고 밖으로 나가는 것, 조금만 조금만 더 용기를 냈다면, 이 용기를 조금만 더 가졌다면 올해 도전해볼 법한 일들이 정말 많았는데 돌아보니 결국 하지 못했고, 하지 못한 이유는 결국 핑계였고 제 게으름이었습니다.
Sky. I'm taking everybody down if I go down. You won't catch me thinking of no one.
아무튼 이 모든 이야기들은 이미 지난 일, 내년에는 후회도 아쉬움도 남기지 않기 위해 올해의 마지막 날 모든 후회와 아쉬움을 내려놓고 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저를 포함한 누군가들에게 말해주고 싶네요. 내년에는 더 잘하자.
Cross your fingers for me.
Check the score, we're number one. Turn around now, back where you're from. Wrote this tune, soon everyone's gonna check the score.
영상을 찍는 오늘은 바로 추석 전날. 사실 여기에 악플도 많이 달리고 김제동, 남창희, 유희열, 무슨 비아이까지. 안에 이너를 입으셔야 되는데 제가 입고 있는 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일단 제 거를 <laughs> 벗어드려 볼게요. 아, 우와.